자, 신규 캐릭터 인형술사 한번 뽑아 봐야겠죠? 자, 확률 up으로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 이백육십이 장, 색종이 스물다섯 장, 자, 그리고 비담 스물두 장, 전설 세 장, 전전소 여덟 장, 이제 고초까지 제가 고대 초월에서 이제 노중복도 먹을 수 있겠죠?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물속성이 정말 많이 비어 있어서 어, 물속성 위시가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어요. 어, 물 서퍼, 물 스트라이커, 물 화백 뭐 이런 애들, 물 드래곤도 없고요. 물 오컬트도 없고, 뭐 물 속성이 지금 좀 많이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인형술사는 사실 아, 셋 다 막 엄청 갖고 싶다 이런 건 없는데 풍 인형술사가 좀 스킬이 특이해 보여서 한번 써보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제가 원래 찬란을 아예 안 사는데 어, 이번에 그 고대초월 패키지에 찬란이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고대 초월 또 깔 때는 찬란으로 좀 보고 고르는 게 좋으니까 어, 마지막에 봐서 이제 고대 초월 전에 찬란이 없으면 이제 찬란 그때 하나 더 만드는 걸로 하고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소에는 중복이 나오면 갈갈에서 그냥 다 비담소환서에 사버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고대 초월이 있기 때문에, 고대 초월은 노중복 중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그거는 무조건 찬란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확실히 핸드폰으로 하면 그냥 혼-, 손으로 다다다닥 하면 금방 뽑는데, 피씨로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계속 다 클릭해서 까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냥 십 회 연속 소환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확실히 좀 오래 걸리긴 합니다. 한 번에 열 개가 딱 소환되면 얼마나 좋을까. 아마 이거 좀 속도 패치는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찬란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오성이 나오면 화면이 갈라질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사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담 사성도 굉장히 많이 비어서 스물두 장인데 그래도 한 이, 삼 번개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번개에서 삼 번개? 좀 괜찮은 사성이 좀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어, 근데 비담 사성이 너무 비어가지고 제가 솔직히 오성은 바라지도 않고 사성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다른 게임의 그 소환 보면은 그 번개 치는 거 정도, 그러니까 사성 이상 뜰 때만 이제 좀 화면이 나오고 삼성은 그냥 쭉 스킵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십 회 뽑기는 어, 삼성은 좀 스킵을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냥 한 번에 열 장에 다 보여도 좋기는 한데 번개 칠 때만 화면 나오는 것도 좀 쫄리는 맛이 있어서 좋을 것 같네요. 어, 찬란? 네, 쌍중복이고요. 근데 요즘에 쌍중복을 정말 많이 먹어서 정말 꾸준히 쌍중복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뽑기 좀 많이 했었는데, 자, 거의 그냥 중복을 열 마리는 먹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갈갈이 일단 하고, 그 찬란을, 아, 살까? 찬란은 좀 이따 사죠. 예. 그냥 신비는 그냥 까고 조금 있다가 이제 물소환서 할 때랑 고초할 때 그때는 찬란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신비 까는 동안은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중복 나오면 비담을 바꿀 거기 때문에. 자, 이제 백 장 남았네요. 백 장.
사실 이백육십이 장이었어서 오성 보통 한 마리? 정말 잘 나오면 한 두 마리쯤 나오는 정도의 개수인데, 보통은 이제 한 마리 정도 나오는 개수죠. 일단 한 마리는 나왔고, 물론 뭐 쌍중복이긴 했지만 하나 더 나와주면 좋긴 하겠네요. 백 장에서 하나 더 나와주면. 이왕이면 이제 찬란 없이 노중복 먹으면 정말 베스트인데, 제가 컬렉션이 어느 정도 차있긴 해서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십 장 남았습니다. 오십이 장. 거의 이제 가망이 없어 보이긴 하죠. 어, 그냥 빨리 신비 넘어가고 이제 비담을 좀 <laughs> 잘 뽑았으면 좋겠는데, 사실 신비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아, 비담 사성 좀 괜찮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없는 게 많은데, 뭐 빈요괴, 암 부메랑, 뭐 암 실피드, 뭐 암 머메이드, 뭐 이런 뭐 빛주사위, 뭐 이런 거 다 없거든요. 제가 없는 게 굉장히 많아서 아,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신비 끝이고요. 자, 풍소환서도 끝이고, 자, 이제 요거 물소환서랑, 아, 전설 먼저 까고요. 전설 깐 다음에 어, 물소환서 까기 전에 그 찬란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은 후딱 까버리고, 자, 찬란을 이제 사서, 물소환서에서 지금 제가 물 위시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사실 불속성에서는 뭐 불서퍼 정도? 아니면 딱히 먹을 게 없고요. 풍속성도 뭐 풍그림자, 뭐 풍마도사 뭐 이런 건데 없어도 되는 애들이라, 물속성에 물드래곤, 물오컬트, 물화백, 물스트라이커, 뭐 물서퍼, 물배틀 뭐 다 괜찮아서 물속성이 조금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찬란 있고요. 색종이에서 오성이 뜨면 딱 고를 수가 있어서 굉장히 베스트인데, 네, 장수가 지금 얼마 없어가지고 아마 오성 나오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거는 한 장씩 그냥 깔게요. 어? 쌍중복. <laughs> 와, 이게 쌍중복이 나오네요 또. 이게 제가 진짜 쌍중복이 너무 오랫동안 나와가지고 제가 진짜 이거 찬란 안 산지가 오래됐거든요. 그냥 비담을 차라리 바꿔먹는 게 낫다 라고 해가지고 그랬었는데, 고대초월에서 하나는 먹겠죠 이제. 무조건 저건 노중복이 나오니까. 근데 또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갖고 아, 좀 불안하긴 합니다. 자, 색종이까지 다 깎고 비담 까고 전전소 까고 고대초월 가겠습니다. 비담 한, 아, 진짜 한 이 번개만 좀 맛있는 걸로 좀 쳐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번개 좀 쳐주세요. 자, 열세 장, 열두 장, 열한 장, 제발 여기서 제발 하나만 주세요. 비싸제 중복입니다. 하하, 한 번만 더 쳐주면 좋겠거든요.
다섯 장, 세 장, 두 장, 한 장. 오, 마지막 번개. 제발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네, 요거, 예, 있는 거예요. 자, 비담도 망했고요. 자, 전전소 가겠습니다. 여기서도 비담 사성이 나올 수 있죠? 오, 비타그 이거 없는 거예요. 나이스. 비타그 좋습니다. 자, 비담 사성 많이 비어 있어서 비담 사성 웬만하면 제가 진짜 다 괜찮거든요. 나오기만 하면. 서큐버스, 포이즌 마스터, 뱀파이어, 하늘무희. 아, 근데 비타그 나로 나와, 나와서 다행이다. 데스나이트. 자, 마지막 전전소 또 나왔네요. 물팬더 갈갈이 가고요. 진짜 중복이 잘 나오죠? 어떻게 이렇게 중복이 매번 나오는지. 자, 남은 포인트로 비담 하나 더 살 수 있네요. 비담 하나 더 사고 비담 먼저 까겠습니다. 꽝이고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 고초인데, 아, 아, 찬란이 두 개 됐네. 찬란 하나, 찬란 뭐 나중에 쓰면 되죠. 아, 이거 다 비담 샀어야 되는데, 아, 찬란 없는 재고 찬란 또 사버렸네요. 고초 갑니다. 제발. 와. 아, 물속성이 위시가 둘이 있는데 어떻게 물속성이 둘 다 <laughs> 안 나오네요. 와, 이게, 와, 컬렉션이, 아니, 불속성 진짜 몇 개 비지도 않아서 하나, 둘, 셋, 넷, 이거 다섯 개 비었네요. 다섯 개. 풍속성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비었네요. 일곱 개고, 물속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비었는데, 와, 열하나 빈 게 한 개도 안 나오고, 아, 이게 진짜 물속성과 인연이 없나봐요. 마카롱 친위대. 사실 얘도 스킬이 좀 특이해서 얘도 재밌어 보이긴 한데, 아, 얘도 되게 특이하거든요. 얘는 계속 뭔가 상향되면서 재밌어질 것 같은 몹이긴 해요. 와, 이거 진짜 어렵다. 둘 다 별로 안 필요하거든요. <laughs> 허허, 고민되네요. 선턴 해제러로 쓰기에도 좀 뭐가 애매한 느낌인데, 얘로 받을게요. 나중에 혹시나 비키메라를 쓸 때 얘가 조금 더 뭔가 연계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하, 마음에 안 드는데. 어쨌든 요렇게 소환을 마무리해봤고, 각소의 삼 주 후에 물류가 있어서 아, 요때 한번 각소를 노려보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아무튼 뭐 뽑기 망했는데 <laughs> 어, 어쨌든 아, 맞다. 이거 이벤트가 있었죠? 이벤트도 있고 저 신비 환급도 있는데 한 번 더 기회가 있나요? 막판 뒤집기로 여기서 노중복이 나와준다면, 그리고 아까 실수로 하나 더 산 찬란이 여기서 잘 터져준다면 정말 다행일 것 같은데, 지금까지의 뽑기는 폭망이었는데 쌍중복이 또 나. <laughs> 징하다. 징하네요. 저거는 비단 바꿔 먹겠습니다. 이제 찬란 믿지 않습니다. 와, 중, 중복을 지금 몇 마리 뽑았죠? 세 마리, 네 마리 뽑았네요. 네 마리. 중복만 벌써 네 마리. 네, 뽑기 끝. 아, 그 하나 더 있죠? 신비 이거 또 세 장인가? 네 장이네요. 네 장이고. 물유니콘은 비담으로 바꿔 먹겠습니다. 네, 찬란 안 삽니다, 이제. 이렇게 맨날 비담을 제가 바꿔 먹거든요? 근데 비담을 바꿔도 어차피 안 나오는 건 똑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찬란을 바꾸나 비담을 바꾸나 남는 게 없는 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아, 이게 막판 뒤집기라는 게 있긴 한가 본데요. 오, 감사합니다. 아, 되게 중복을 네 마리 먹고 나서 신캐릭터를 먹어버렸네요. 근데 이게 또 아까 제가 스킬 리뷰를 하면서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라고 했던 앤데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아, 사실 이게 이렇게만 보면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어, <laughs> 써봐야겠습니다. 네, 어, 한번 써보고 후기를 봐야겠네요. 어, 뽑기가 완전 폭망했다가 막판에 네, 대성공이 돼버렸습니다. 좀 되게 가볍게 그냥 혼자 뽑기하기 조금 심심해서 영상 녹화를 하면서 해본 건데 뜰 줄 몰랐습니다. 진짜로. 어쨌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투스 사랑해요.